오케이, 잠깐. 재피.
재피.
재피 맞나?
재피 맞지?
이게 어쨌건 전기 스쿠터고, 그리고 이 뭐야, 이 제로?
몰라.
몰라? 이걸 몇 씨씨라 그래야 되는 거야? 이게 씨씨 기준이라는 게 있나?
씨씨라고 안 하고 와트, 와트.
아, 와트로, 아, 와트로 배기량 구분이야, 일종의? 얘는 몇 와트인 거야?
몰라.
아, 몰라? 대림 거고. 어, 이거 범퍼는 비닐도 안 띄었네?
그냥 대충 타.
이거 옵션?
옵션일걸? 이거 안 팔어 지금. 끝났어 이건.
아, 단종된 모델이야?
어.
벌써? 이게 야, 비닐도 안 띄었어.
그냥 타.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벌써 단종됐으면은 뭐야? 무슨 뭐 기획 이벤트 상품 같은 건가? 이게 대림에서?
몰라. 그냥 다른 거 팔어. 이게 수입해서 파는 거라.
아, 이거 대림에서 만든 게 아니라 중국제 수입해서 파는 거야?
그럼. 어.
아, 얼마였지? 이거 팔 때?
되게 쌌어. 보조금 들어가가지고.
아, 전기차니까 보조금 대부분 또 들어가는구나.
백 얼마였을 거야.
백 얼마? 싸네. 뭐 수납 공간이나 뭐 특이한 뭐 그런 건 없나?
없습니다.
그거 봐.
배터리는 여기.
수납 공간 좁아.
좁아.
어, 조금 좁네, 수납 공간. 어, 벌레가, 씨. 어, 여기 뭐야? 이거 이상한 거 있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게 이거 끄면 다 나가. 시동이 안 걸리지.
왜 있는 거야, 이거?
몰라.
이머전시 막 이런 건가?
모르겠어.
비상시. 이거 두꺼비 집이네, 일종의?
차단. 어, 이 차단기야.
야, 이게 전기라서 이런 게 있구나. 뭐 위급할 때 쓰거나 뭐 그런 거 없는데. 여기, 여기도 뭐 있어. 푸시, 푸시.
배터리 뺄 수 있어. 빼서 들고 가서 충전을 할 수 있지.
아, 배터리? 아, 야, 조금만 보여줘 봐봐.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뚜껑이라도 좀 열어봐봐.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어, 오. 아, 배터리 이게 손잡이가 있네. 아, 근데 이게 무겁단 말이지?
엄청 무거워.
여기 탄 거 아니야? 이거 탄 거 아니야, 여기?
아니?
껍질이 까졌어, 피복이.
몰라. 아, 이거 열고 닫았다 할 때 그런가 보지.
이걸 어쨌건, 아니, 아니, 충전할 때 그러면 무조건 빼서 들고 가 충전하는 거야?
아니, 아니. 여기 꼽으면 돼, 여기. 여기 잭이 있어.
아, 그쪽에 있고. 어, 두꺼비집. 아, 이거 딱 차단기네, 생긴 게. 아, 여기, 어이구, 이거 그냥 이백이십 볼트 전원선인데?
충전기가 있고, 충전기에서 나오는 거야.
이거 컴퓨터 모니터에 있는 그거 아니야?
어, 맞아. 이백오십 볼트에서 바로 꼽으면 안 돼.
아, 충전기가 어디, 여기에도 뭐 있어?
아, 충전기는 따로 있지.
아, 요건 뭐야?
차대 번호일 거라마?
차대 번호가 이 속에, 아, 숨겨져 있어? 요거는 원래 있는 거고, 시거잭.
어, 시거잭 원래 있네.
어, 아.
근데 이거를 못 쓰지.
어, 아니, 시거가 아니라 유에스비네, 아예?
이걸 얼마나, 쓰- 안 그래도 몇 킬로 못 하는데 뭐 전기를 또 뺐어.
아, 그러게. 그러면은 완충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어? 앵꼬에서 만충까지는 한 세 시간?
오, 세 시간. 세 시간 하면은 한 몇 킬로 가는 거야, 그러면?
한 삼, 사십 킬로미터? 삼십 퍼센트까지.
음.
삼십 퍼센트 이하에서는 속도가 limit가 걸려가지고
아. 삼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속, 아, 속도 제한을 걸어버리는구나.
실제로는 삼십, 삼십 퍼센트 이하. 어, 이게 세게 달릴수록 전기를 많이 먹으니까.
너무 방전될까봐. 아. 그리고 전용 충전기를 써야 되니까 외부에서는 충전이 불가능하다.
음, 힘들지.
어. 아예, 아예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전용 충전기 없으면.
아예 안 되지. 어,
근데 그 애가 또 엄청 크고 무거워서 휴대는 불가능하다고.
어,
음, 신모델들은 그냥 바로 이백이십 꽂아도 되게 거의 바뀌었고. 와, 쇼바는 두 개네. 더블 쇼크야. 근데 얘는 뭐 튜닝하고 자시고 할 게 뭐가 없겠네. Key ceremony.
세레모니.
Key ceremony 한번 봐야지. 오, 어이구, 액정은 시원시원하구만 그냥. 오, 육십팔 퍼센트 남은 거야 이거?
어,
아, 엠, 엠펠에?
암, 암페어.
아, 저렇게 암페어를 써놓은 건 또 처음 보네. A라고 그냥 해서.
땡기면 이렇게
오, 잠깐, 잠깐, 잠깐. 어, 지금 굴러가는 거 아니야?
굴러가는 거야.
오, 오, 잠깐, 소, 소리 좀, 소리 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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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풀 스로틀 당기면 얘도 막 엄청 세게 나가나?
지금 이 상태로는 팔십삼인데 땅에서는 칠십 킬로미터.
음. 아, 그렇게, 어.
탄력 받으면 팔십까지 나와.
아, 근데 생각한 것만큼 이게 엄청나게 부왕 이거 아니구나.
아, 근데 이게 좀 낮은 거라 아마 오토바이로 치면은 팔십 씨씨가 안 될 것 같아.
아, 이게 백 씨씨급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구나.
어, 아마 오십, 오십 씨씨보단 나은데 백 씨씨 정도는 안 되는 거 같아.
잠깐, 최고 속도가 그러면 몇 킬로 정도까지 나오는 거야, 이게?
이게 칠십에서 팔십 아마 못 넘어.
아, 백 킬로미터는 못 넘어?
이게 방금 해도
아, 이게 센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내 뒷바퀴 띄워놓고 돌려도 이거밖에 안 돼.
팔십이네?
어, 이거야.
아, 그러면 땅에서는 이거보단 느리겠구나.
느리지. 한 칠십 정도?
오.
크루즈 기능 있습니다.
어, 크루즈 기능? 오, 이거는 크루즈 기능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잘 몰라, 안 써봐서.
비상등 있고 이 원, 투, 쓰리.
이거 다 속도, 속도 단계 조절. 삼이 제일 센 거고, 이는 한 오십 킬로미터 나가고, 일은 한 삼십 킬로미터 나가고. 최대 속도.
아, 좀, 아, 좀 초보자들은 일로 해놓고 혹시 확 나갈까봐.
아니, 뭐 그런 것도 있고,
최고속 제한?
최고속 제한, 빨리 달릴수록 전기가 많이 먹으니까.
근데 전동 킥보드도 이런 거 있더라고.
음.
보니까 걔네도 이렇게 속도 제한 걸어놓는 게 있더라, 모드로.
이거 땡기면 생각보다 확 나가. 좀 살살 땡겨.
음, 그냥 대충 살살만 그냥 타볼게.
사이드를 올려야 레디가 뜨거든? 레디가 떠야 발, 출발할 수 있는 상태.
음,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돼. 그냥 여기 갔다 알아서 와, 그냥.
아, 그래요? 오, 그냥 땡기면 가는 거네, 이건?
어.
아니, 근데 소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아니, 이거 그러면은 소리가 너무 안 나서 그 지나가는 행인이 막 깜짝 놀라고 이러지 않나?
어. 맞아. 그래서 되게 천천히 가지.
아, 아, 그, 이거 그러면 그 자전거 벨 같은 거라 좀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뭐 그냥, 나는 그냥 아예 그냥 걷는 수준으로 지나가, 그냥.
음, 아니면은 뭐 음악이라도 틀고 다녀야겠네. 이거 너무 조용, 진짜 조용하네. 알았어, 한번 시운전 간단하게만 하고 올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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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어, 너무, 너무 조용해. 너무 조용해, 지금. 어, 엄청 부드럽게 나가고. 야, 장난 아님, 장난 아님. 어, 어우, 어우, 잘 나가네, 엄청. 어우, 잘 나가, 잘 나가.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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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저는 교통법규를 준수합니다. 교통법규 준수. 이거 어디야? 어? 아이고, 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맞아, 이게? 아, 비보, 비보, 비보. 어, 이쁘네, 저거. 어, 저 한번 타보고 싶어. 자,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 안전, 안전, 안전주의. 안전제일주의. 아, 이게 달리니까 소리가 생각보다 이렇게 나진 않아요. 너무 조용해. 나는 이렇게 포르쉐 타이칸처럼 웅 이거 소리 날 줄 알았는데 안 나, 안 나. 너무 조용해.
잘, 나- 생각보단 잘 나가네, 근데. 근데 언덕에서는 얘가 힘이 좀 비실비실 하나? 진짜 그건 편하다. 뭐 시동 관리나 뭐 아예 그냥 개념이 없네, 그냥.
이건 정비할 게 없어.
그러니까 그러네. 정비 자체가 할 게 없네, 진짜 아예.
그리고 이게 전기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타이어가 빨리 닳아.
응. 아, 타이어가 빨리 단다고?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 타이어가 벌써 이래.
아, 이거 그거 아닐까? 이 전기들 솔직히 겁내 토크 세잖아, 얘네들.
음, 그래, 맞아. 그 전기차도 타이어가 더 빨리 단대. 토크가 좋은, 차가 무겁고
음, 맞아, 맞아.
토크가 좋아가지고 타이어가 빨리 단대.
그러네. 접지가 좀 강하게 눌리겠네, 이게. 이거는 옵션이야?
아니야, 아니야. 따로 단 거.
아, 따로 단 거? 그래요, 가쇼.
갑니다.
음. 근데 소리가 너무 안 난다, 이거 진짜. 그러니까 너무, 너무 조용해. 나는 진짜 약간 웅 소리 날 줄 알았거든? 생각보다 너무 조용하네.
갑니다.
가쇼. 멋있게 하나 딱 찍어주겠어, 내가. 아, 어디, 오, 어휴, 가는 거야? 소리가 안 나. 잘 가. 어, 빨라, 빨라. 엄청 빨라. 어, 빠르긴 빨라. 저게 진짜 생각보다 빠릅니다, 속도가. 아. 자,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뭐야, 이거. 자, 그냥 간단하게 타고 와봤는데, 아, 기대했던 거하고는 완전 딴판이네요. 어, 저는 저기 람보르기니, 아니, 저기 포르쉐 타이칸 같은 그런 막 소리, 우주선 소리, 어, 전기차 막 흔히들 생각하는 그 소리 있잖아요. 윙, 이거. 애가 작더라고요. 전기 와트수가 작은 애라서 이걸 뭐라 그래야 되나? 어, 바이크 엔진 씨씨로, 가솔린 엔진으로 치면은 백 씨씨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한 칠십 씨씨 정도? 육십에서 칠십 씨씨 정도의 배기량이라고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애가 작아요. 소리도 작고. 근데 동급 배기량 대비 확실히 토크발은 좋아요. 뭐 배기음이 없으니까 이거는 약간 전기 오토바이 스쿠터라는 느낌보다는 뭐라 그래야 돼 이걸. 그냥 애들 완구 같은 느낌 납니다. 완구. 약간 그냥 애들 전동 뭐 유모차 완구 같은. 오, 페라리, 페라리. 오, 페라리. 와, 페라리. 이게 남자의 차지, 페라리. 오.
페라리. 아. 뭐 주행 감성은 거의 아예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뭐 굴러가는 건지 모르겠어. 아무 소리가 안 나니까. 근데 차주 말로는 아주 조용한 골목길에서 타고 가면은 윙 소리 난대요. 근데 아까도 꽤 조용한 곳이었는데 어 거의 뭐 안 들릴 정도였습니다. 어 거의 아무 소리가 안 났었어요, 제 느낌으로는. 그리고 이제 팍팍 당겨 봤는데 뭐 전반적으로 토크가 은근 치고 나가는 맛은 있는데 이게 막 어우 페라리 어우 씨. 빡 치고 나가는 그 토크가 약해요. 약간 생각보다 부드럽게 연결이 돼요. 원래 전기들이 팍팍 치고 나간다 그러는데 그렇게 빠따가 세진 않습니다. 어, 제가 알기로 전기 쪽에서는 보통 이제 펀치력이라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바이크 쪽에서도 실제 그렇게 부르는지 모르는데 알씨카 쪽에서는 보통 이제 펀치력이라고 부르거든요, 토크바를. 어쨌건 펀치력이 생각보다 이렇게 세게 먹진 않아요. 그래서 팍팍 당겨봤는데 뭐 앞바퀴가 번쩍번쩍 들린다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도 확실히 생각보다 은근 나가긴 나가는데 좀 부드럽게 연결된다. 그거를 동력이 연결되는 그 그게 더 짧았으면 좋겠는데 한 방에 탁 연결돼서 강하게 치고 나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는 안 돼요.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게 연결돼서 어 조금 심심합니다. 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대단한 건 없어요. 특히 소리가 없다 보니까 아쉬운 거? 소리가 없어서 이게 재미가 없네요, 좀. 그냥, 어, 뭐가 고독합니다. 아주 조용해요. 어? Silence. 아주 고독하고 조용한 느낌이 나고요. 예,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이렇게 뭐 어디 뭐 잠입 조용히 침투하거나 뭐 잠입하고 이런 분들, 뭐 이게 도둑놈들이 쓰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 아, 농담이고요. 뭐 튜닝 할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뭐 머플러나 이런 거가 아예 없다 보니까 뭐 머플러 튜닝도 할 일이 없고, 음, 좀 심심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뭔가 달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는 거. 기본적으로 바이크 튜닝하면 역시 기본이 머플러인데 머플러 바꿀 때마다 이제 배기음이 달라지는 재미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다는 게 뭐 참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뭐 오염물질이 안 나온다는 건 뭐 환경엔 도움이 될 것이고, 그리고 또 단점 중에 하나라면 아까 얘기도 했지만 충전 시간이 한 세 시간 걸리는데 뭐 키로수가 그렇게 생각보다 긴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외부로 나갔을 때 충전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신모델은 모델에 따라서 이게 다른가 봐요. 뭐 요즘 모델은 그냥 이백이십 불 바로 꼽으면은 충전도 된대요. 그래서 그거는 뭐 어디 외부로 타고 나가도 그냥 뭐 여차하면 충전을 할 수도 있다 그러는데, 저 모델은 좀 초기 모델이라 전용 충전 아답터가 있대요. 근데 그거를 갖다 들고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크고 무거워서 사실상 집에서 충전하는 거 말고는 외부에서는 충전을 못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키로수를 정확하게 계산하지 않으면은, 어, 집에 돌아올 수가 없다. 끌바 된다. 어, 견인 불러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웬만하면은 멀리 안 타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 친구도 저거를 갖다 지하철역까지만 타고 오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